또 이거 바로 살 수 있는데 님들이 조합하면서 하는 게 보고 싶다고 해서 조합하면 살 거긴 한데 이거 언제 쓰냐? 다리우스경을 세 개를 갈아서 띠용! 별수호자 니코 프레스티지 에디션을 얻는 거임.
이초홍 유튜브. 니코? 정말 멋진 선택이야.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쇼마는 고양이라고 해야 될까?
어? 나쁘지 않은데?
진짜
오히려 프레스티지가 더 이쁜데? 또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 형상분리가 생기면 머리 이렇게 빛나거든요? 반짝반짝하게. 빛나고 있으면 형상분리가 있는 거죠. 어? 색깔 다르네? 기본이랑 색이 다르네요? 기본은 이거 약간 초록색이거든요?
니코는 여길 떠날 거야.
이도 색깔 다르고. 어, 진짜 화려하다. 근데 이거, 이거 개구리 좀 너무 개그야. 아무튼 이렇고. 아! 아, 이거 원본 그 음, 음 이거 없어졌네. 아, 안돼. 원래 이래야 된다고.
문제는 이제 그만.
어, 뭐지?
계속 계속.
원래 이랬나?
예예.
어? 어? 내가 너무 내가 너무 lol을 너무 안 했나? 어, 뭐지?
펴펴.
니코 이거 프레스티지 봤는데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아닌 거 보여드릴게요. 음, 테두리는 이렇게 돼 있네요. 집 가는 거. 그리고 이게 W가 달라요. 아까는 노란색이었는데 지금 초록색이랑 붉은색이죠? 그리고 평타색도 달라요. 아까는 파란색, 파란색, 노란색이었죠? 근데 지금은 노란색, 노란색, 분홍색이고. 얘는 여기가 이제 초록색이 불이 들어오네요. 그 Q는 파란색, 보라색, 노란색. Q 색깔도 다르고. 그 E도 아까는 완전 노랑이었는데 좀 약간 주황빛 도는 색이고. 프레스티지는 노란색이었는데 요거는 초록색.
뭐 죽는 것도 한번 보죠?
처형되었습니다.
빛으로 사라지는 거. 여기까지네. 응? 이거 자야라칸 나온 거 봤는데 사실 어제 봤거든요? 근데 크로마가 좀 잘 뽑혔어. 조이가. 그냥 얘네 둘은 그냥 기본적인 스킨 자체가 이쁘긴 한데 조이 크로마가 진짜 잘 뽑힘. 기본은 미리 보셔서 봤을 거니까 크로마로 보여드릴게요.
한번 신나게 춰볼까?
기본, 빨강, 파랑, 분홍인데 빨강으로 보죠. 음, 테두리가 이거네요. 개인적으로 근데 이거 라칸 궁 뛰어갈 때 약간 바퀴벌레 같아. 궁이
암흑이 빛난다.
이러고 뛰거든요? 제가 왜 바퀴벌레 같다고 하는지 좀 아시겠어요? 좀 약간 진짜 바퀴벌레 같아요.
내 이름이 기억 안 나면 그냥 암흑의 군주, 악의 왕자 아니면 잘생김의 황제를 찾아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Q를 맞추면 차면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부딪히면 통통 튀어요. 이런 식으로. 음, 죽는 거는
처형되었습니다.
어, 불타는 모션으로는 없어지네. 자야는
댄스 파티에 내가 빠질 순 없지.
둘 다 똑같이 저걸로 하죠. 빨간색으로 볼게요. 기본도 되게 잘 나왔어가지고 자야. 근데 이거 자야 다 이쁜데 깃부름이 깃이 너무 잘 보임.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잘 보여. 깃이 진짜 잘 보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깃이 너무 잘 보임. 그리고 궁은 궁 이렇습니다. 날개가 생기면서 잠시 동안 이렇게 돌아오죠? 핑크색인 거 보소? 점점 어두워지고. 하얀색인데 땡기면 바로 없어짐. 이거는 치명타도 한번 보죠? 얘는? 딱히 세 보이진 않는데? 평타가? 이게 타격감이 좀 별로예요. 박히는 맛이 없다 해야 되나? 약간? 더블유 치명타로 쳤는데도 좀 별론데? 아, 치명타가 되게 아쉽다. 진짜 너무 약한데? 뭔가 느낌이?
이제 화려하게 퇴장.
막 다른 건 다 진짜 너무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처형되었습니다.
이런, 또 당하다니.
마지막으로 조이인데, 어, 조이는 보시면 알겠지만 크로마를 진짜 잘 뽑았어요 이번에. 이게 이번에 이제 코드로 드리는 크로마고, 이번에 크로마 자체를 진짜 잘 뽑어. 약간 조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이겁니다. 집 갈 때. 음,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괜찮던데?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머리, 머리 되게 투명하게 나왔는데? <laughs> 머리 빛, 빛, <laughs> 빛 있는 거 보소? 나 평타가 이렇게 까맣게 나가고. 어, 방금 보셨어요? 이, 이거 모양 그대로 박혀있는 거? 뭐 궁은 매우 잘 보임, 위치가. 와! 풍선 개 잘 보이네? 와, 이거, 이것도 되게 잘 보이네. 어, Q랑 이런 게 너무 잘 보이, 잘 보이기는 한다. 저 여기 있어요. 곧 날아갈 예정. 이런 느낌이긴 해. 뭐, 이는 어? 이, 이, 이쁘네요. 맞췄을 때 어떻지? 어, 이쁘다. 스킬 괜찮은데?
처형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그냥 애초에 크로마 자체를 너무 잘 뽑아가지고. 어? 응?
호구 오셨소.
별수호자 이거 뽑아보죠. 이거 뭐 나오는 거냐? 음, 신화급 온전한 스킨이 일 점 오 배 적용이래요. 나 이거부터 까자. 아지르, 니달리, 정수. 아, 이거 무조건 세 개 주는 건가? 여기 까보자. 오공 두 개? 두 개 나오는 거 개오반데? 좀비 브랜드. 하이머딩거? 지옥의 나서스? 이즈리얼?
허허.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